날마다 솟는 샘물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3월 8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22장 28절에서 34절 말씀입니다.
만일 그들이 후일에 우리에게나 우리 후대에게 이같이 말하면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 조상이 지은 여호와의 제단 모형을 보라. 이는 번제를 위한 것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한 것도 아니라 오직 우리와 너희 사이에 증거만 되게 할 뿐이라. 우리가 번제나 소제나 다른 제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성막 앞에 있는 제단 외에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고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려는 것은 결단코 아니라 하리라.
제사장 비느하스와 그와 함께한 회중의 지도자들 곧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의 말을 듣고 좋게 여긴지라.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오늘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 줄을 아노니 이는 너희가 이 죄를 여호와께 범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너희가 이제 이스라엘 자손을 여호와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하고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와 지도자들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을 떠나 길르앗 땅에서 가나안 땅 이스라엘 자손에게 돌아와 그들에게 보고하매 그 일이 이스라엘 자손을 즐겁게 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거주하는 땅에 가서 싸워 그것을 멸하자 하는 말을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그 제단을 엣이라 불렀으니
우리 사이에 이 제단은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되시는 증거라.
함이었더라.
새로운 아침입니다. 아가페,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한 여자가 휴지와 과자 한 봉지를 사서 기차역 대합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옆에 한 남자가 앉더니 허락도 없이 여자 옆에 있는 과자를 뜯는 것이 아닙니까? 여자는 놀랐지만 모른 척하고 과자를 하나 집어먹었습니다. 그렇게 하면 남자가 눈치채고 물러나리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남자도 아무 말 없이 과자를 집어먹었습니다. 여자는 괘씸했지만 아무 말 하지 않고 계속해서 과자를 하나씩 집어먹었습니다. 그러자 남자도 말없이 과자를 하나씩 집어먹었습니다. 어느새 과자가 하나만 남자 그 남자는 마지막 과자를 반으로 쪼개 한쪽은 여자에게 주고 나머지는 자기가 먹더니 손을 털고 일어났습니다. 세상에 어쩜 저렇게 뻔뻔하지? 라고 생각하며 기차를 탄 여자는 휴지를 꺼내려고 가방을 여는 순간 깜짝 놀랐습니다. 자기 가방 속에 과자 한 봉지가 그대로 들어있었기 때문입니다.
남자의 과자를 자기 과자라 오해한 여자처럼 우리도 쉽게 오해할 수 있습니다. 오늘 여호수아 22장 본문도 이스라엘의 오해에서 비롯된 이야기입니다. 비느하스와 이스라엘의 천부장들은 오해를 바로잡기 위해 요단을 건너야 했습니다. 만약 오해가 있다면 풀고 피치 못할 상황에는 동족 간의 전쟁까지 각오한 심정으로 말입니다. 그리스도의 제자라도 서로 하나 되기 어렵다는 사실로 인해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영광을 우리에게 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 소통하며 아름다운 하나의 공동체로 세워져 나가길 소망합니다. 여호수아 13장부터 시작된 이스라엘의 기업 분배 과정은 19장에 마무리됩니다. 그리고 여호수아 20장에는 6개의 도피 성읍이, 21장에는 48개의 레위인 성읍이 기록됩니다. 22장 전반부에서 여호수아는 요단 동편 지파 장정들을 축복하고 그들의 기업으로 돌려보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오해가 생깁니다. 12장 10절을 보면 요단 언덕가에 이른 두 지파 반이 요단강 근처에 큰 제단을 쌓았기 때문입니다. 13절을 보면 요단 서편 이스라엘은 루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가 만든 제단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으로 생각하고 그들과 싸우러 가려 합니다. 하나님의 제단은 오직 한 곳에만 존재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12장 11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실 그곳으로 내가 명령하는 것을 모두 가지고 갈지니. 아멘. 즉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이름을 두려고 택하신 그 한 장소에서만 하나님께 제사할 수 있었기에 또 다른 제단을 쌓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것이고 이는 두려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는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민수기 이후 여호수아에서는 처음으로 비느하스의 이름이 22장 13절에 등장하게 됩니다. 과거 그는 바알브올 사건을 해결함으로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관계를 화평으로 이끌었고 이제는 요단 서편 이스라엘과 동편 이스라엘 사이의 소통을 위한 화평의 중재자로 임명된 것입니다. 비느하스와 요단 서편 이스라엘 천부장들은 길르앗 땅에 이르러 두 지파 반에게 바알 브올의 죄와 아간의 죄를 상기시키며 그때마다 모든 이스라엘 공동체가 형벌 가운데 함께 고통당했음을 말합니다.
오늘 본문은 실제로는 21절부터 29절까지 이어지는 요단 동편 지파의 답변으로 하나의 단락입니다. 본문의 길이 관계상 어제와 오늘 본문이 중간에 단절되어 28절부터 시작되고는 있지만 실제 28절은 25절 및 27절과도 긴밀히 연결됩니다. 25절을 보면 요단 동편 지파는 이스라엘 후손들이 요단을 기준으로 분리되어 여호와 경외하기를 그치게 될 것을 걱정했습니다. 그들은 동일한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어야 한다는 사실을 이스라엘 후손들에게 전달하길 원했던 것입니다. 특별히 28절은 27절에 미래의 요단 서편 이스라엘이 질문할 말에 대한 대답입니다. 만약 요단 서편 이스라엘이 27절과 같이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다라고 말한다면 요단 동편 지파는 28절과 같이 우리 조상이 지은 여호와의 제단 모형을 보라라고 대답할 것이란 말입니다. 그 제단은 요단 서쪽 이스라엘 성막에 있는 제단 모형을 그대로 본떠 만들었기에 그것이 하나의 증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27절과 28절에 이어 본문 마지막 절인 34절에도 증거라는 단어가 반복됩니다. 이 단어는 히브리어 에드인데 일반적으로 증인을 말합니다. 신기한 것은 성경에서 이 증인이라는 단어가 종종 무생물에도 사용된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31장 45절에 야곱과 라반이 쌓은 돌무더기도 에드였고 신명기 31장 19절에 모세의 노래 역시 에드였습니다. 즉 에드는 그 대상이 사람이든 사물이든 노래든 그 상황을 보고 반복하며 확증하는 역할을 하는 모든 존재라는 것입니다. 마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보고 듣고 깨달았으면 매일 증인으로서 그 복음을 분명히 전달해야 하는 저와 여러분처럼 말입니다. 요단 동편 지파가 쌓은 제단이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되시는 증거라는 사실을 보고 듣고 깨달은 비느하스와 천부장들은 그들의 말을 듣고 좋게 여깁니다. 그리고 32절을 보면 이제 그들 자신이 증인이 되어 돌아와서 자신이 보고 들은 진실한 말을 이스라엘 서편 지파에 보고합니다. 33절을 보면 그 소식은 온 이스라엘을 즐겁게 했다고 합니다. 서편 이스라엘은 자신들이 여호와의 심판하시는 손에서 건짐을 받았다는 사실로 인해 오해를 풀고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동편 이스라엘의 순수한 신앙과 하나님을 향한 열정을 깨닫고 감사하며 한마음으로 기쁘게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오늘 우리는 요단 서편 이스라엘과 동편 이스라엘 사이에 오해가 풀리고 관계가 회복되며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었지만 대화할 수 없었을 때 그들은 서로를 판단했고 오해했으며 싸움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중재자 비느하스를 통해 진실을 보고 듣고 깨달았을 때 그들은 서로 소통할 수 있었고 하나 되어 참된 기쁨과 화평을 누리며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 그리고 우리 이웃과 우리 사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죄로 인해 우리가 하나님과 단절되어 있을 때 우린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진리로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께서 중보자가 되심으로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고 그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으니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이제까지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지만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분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피로 거듭나 하나님과 화평을 누린 성도이기에 우리가 속한 공동체 가운데에서도 화평의 역할을 감당해야 할 줄 믿습니다. 오해가 있다면 풀고 단절된 부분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이해하며 우리 모두 그리스도 안에 아름다운 하나의 공동체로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말씀을 마무리하고 개인적인 기도 제목과 자신이 속한 공동체를 위해서 또 한국 교회와 세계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